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뿌잉뿌잉 코코밍! 유라야놀자 크리스마스 이벤트 일 탄 행운의 코코밍을 맞춰라 이벤트 발표 시간이에요. 오늘 당첨된 스무 분께는 한정판 스페셜 선물 세트 귀여운 주전자 하우스를 보내드립니다. 유라가 행운의 에그엔젤을 뽑아서 댓글로 남겨달라고 했었는데요. 유튜브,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그리고 네이버 카페까지 총 천 분이 넘게 이벤트에 참여해주셨어요. 유라가 한 명의 에그엔젤만 뽑기에는 너무 아쉬워서 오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총 세 명의 에그엔젤을 뽑으려고 합니다. 과연 누가 될까요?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행운의 에그엔젤은 바로바로 나, 럭키밍이야. 이것 보라고 엄청 많은 사람이 날 행운의 에그엔젤로 뽑아줬다고. 무슨 소리입니까? 행운의 에그엔젤은 제가 될 겁니다. 여러분, 행운의 편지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행운의 마스코트는 바로 저 루루밍이라고요. 무슨 소리야? 행운의 에그엔젤은 바로바로 나, 우아한 뿌띠밍이지. 양보단 질인 거 몰라? 얼른 뽑는 거 보고 싶다 초. 후후후후, 누가 되든 상관없다 초. 어, 저를 행운의 에그엔젤로 뽑아주신 분이 이렇게 계시다니. 오, 진짜 제가 행운의 에그엔젤이 되면 어떡하죠? 무슨 소리야. 우린 행운의 에그엔젤이 될 충분한 자격이 있다고. 응? 근데 멜로밍, 넌 설마 한 명도 없는 거야? 허허허허, 내 거 보면 진짜 깜짝 놀랄 거다뇨. 바로바로 요! 우와, 진짜 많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날 사랑해주시다니 정말 감사하다뇨. 내 사랑을 나눠드리겠다뇨. 배고프다 꾸룩. 언제까지 기다리냐 꾸룩. 알겠어 얘들아. 그럼 지금부터 추첨을 시작해볼까요? 먼저 유라가 준비한 주머니 안에 행운의 에그엔젤 에그를 넣을 거예요. 코코밍들 모두 들어가도록. 오, 이제 모든 행운의 에그엔젤이 주머니 안에 담겼는데요. 과연 행운의 에그엔젤은 누가 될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엄청 유라도 떨리는데요. 잘 뽑아야 될 텐데. 날 뽑아달라뇨. 아니다, 나다 초. 싫어 싫어, 내가 될 거야. 첫 번째 행운의 에그엔젤은 짜잔! 짜잔! 어, 누구죠? 바로바로 우와! <laughs> 포포밍이다! 친구들, 포포밍이 뽑혔어요! 우와, 내가 됐다, 꾸룩! 포포밍을 행운의 에그엔젤로 뽑아주신 분이 총 세 분이 있는데요. 원래 여섯 분을 뽑으려고 했는데 세 명 모두 당첨되겠네요. 나머지 세 분은 행운의 상으로 넘겨드릴게요. 그럼 행운의 주인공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주인공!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주우경님, 여성 치마 요정님, 김지안님 축하드립니다.
그럼 두 번째 행운의 에그엔젤을 뽑아볼게요. 과연 누가 될까요? 두, 두 번째 행운의 에그엔젤은 바로바로 잡았습니다! 짠! 짠! 어, 누구죠? 리린밍일까요? 샤미밍일까요? 짜잔! 리린밍이었네요. 축하해, 리린밍! 어, 정말 제가 돼도 되는 걸까요? 그럼 친구들이 뽑아줬는걸? 그럼 리린밍을 뽑은 친구들이 어? 딱 여섯 명이네요. 리린밍을 뽑아준 친구들도 모두 모두 당첨됐어요. 축하합니다. 그럼 발표를 해볼까요? 먼저 첫 번째 주인공은 김경희님, 김민재님, 가고님, 이지선님, 고혜림님, 커피 코코아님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행운의 에그엔젤은 바로바로 포포밍이었고요. 두 번째 행운의 에그엔젤 리린밍. 마지막 세 번째 행운의 에그엔젤은 누가 될까요? 그럼 지금부터 뽑아볼까요? 바로바로 세 번째 행운의 에그엔젤은 뽑겠습니다. 짠! 짠! 헉, 누구지? 오! 역시 세 번째 에그엔젤은 바로바로 멜로밍이었네요. 기쁘다뇨, 행복하다뇨. 난 역시 될 줄 알았다뇨. 멜로밍 축하해. 그럼 멜로밍을 행운의 에그엔젤로 뽑아주신 분들이 이렇게나 너무 많아서 여기서는 뽑기 힘들 것 같고요. 유라가 큰 통을 준비했어요. 이 안에 넣고서 뽑도록 할게요. 오. 이제 이 안에서 한번 뽑아볼 텐데요. 먼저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바로 어, 멜로밍! 멜로밍 읽어주세요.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짜잔! 영현랑님, 현이맘님, 박수빈님, 베이글 얌얌님, 김형수님, 아마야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포포밍 세 분, 리린밍 여섯 분, 그리고 멜로밍 여섯 분 해서 총 열다섯 분을 뽑았는데요. 아직까지 당첨 안 됐다고 너무 섭섭해하지 마세요. 행운의 당첨자를 다섯 분 더 뽑겠습니다. 이번에는 나머지 행운의 에그엔젤들을 모두 모두 뽑아주신 분들을 모아서 뽑아보려고 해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와, 진짜 예쁜데요. 과연 이 중에서 행운의 다섯 분은 누가 될까요? 지금부터 뽑아보겠습니다. 과연 행운의 첫 번째 주인공 바로 이분입니다. 멜로밍이 뽑혔네요. 김정묵님, 성지영님, 박지민님, 캔디, 사탕님, 논주님 축하드립니다. 오늘 당첨되신 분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크리스마스 한정판 스페셜 선물 세트 주전자 하우스 모두 모두 보내드릴게요. 아래 이메일로 이름과 닉네임, 주소, 그리고 연락처를 보내주세요. 그리고 당첨 안 되신 분들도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유라야놀자 크리스마스 이벤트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